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울타리는 다 쳐져 있습니다. 현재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배추도 심어져 있고요. 고추도 심어져 있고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. 이 토지는 활용도는 뭐 농막을 갖다 놓든지 아니면 요즘은 또 농촌 체류형 쉼터가 대세인데 뭐 그걸 가져다 놓으셔도 됩니다. 나름대로 관리는 상당히 잘 해 놓으셨습니다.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김천시 대덕면 추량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삼백오십구 평, 지목은 답이고요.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. 토지 방향은 자, 이 방향이 남서향이고요. 마을 쪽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이 방향이 북서향입니다. 해발 고도는 약 삼백팔십 고지 정도 되고 전기는 들어와 있습니다. 물은 지표수를 이용하고 있고요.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고요. 지금 바라보는 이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도 됩니다. 앞쪽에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풀이 나 있어 그렇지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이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이 토지는 양쪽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포장되어 있는 도로를 접해 있고요. 그리고 이 차선 도로에서도 바로 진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김천시 대덕면 추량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삼백오십구 평, 지목은 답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. 토지 방향은 남서 북서향이 나오고 해발 고도는 약 삼백팔십 고지 정도 됩니다. 토지 안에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. 물은 아래쪽에 있는 구해물을 끌어서 현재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차량의 접근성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이 토지 바로 인근에는 수도산 자연휴양림이 위치해져 있습니다. 토지 매매 금액은 나중에 영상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저 위쪽 보시면 가로등이 보이는 곳이 이 차선 지방도로입니다. 저 도로에서도 진입이 가능하고요. 하지만 지금 풀이 자라 있어 가지고 차량의 진입은 안되고 이 토지 전체가 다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집이 보이는 저곳이 마을입니다. 마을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토지입니다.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고요. 승용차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마을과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타인의 간섭 안 받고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토지 바로 옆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. 물은 아래쪽에 있는 물을 끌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울타리는 다 쳐져 있습니다. 자, 안쪽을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또 비가 오네요. 날씨가. 보시는 것처럼 주인이 현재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배추도 심어져 있고요. 고추도 심어져 있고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. 이 토지는 활용도는 뭐 농막을 갖다 놓든지 아니면 요즘은 또 농촌 체류형 쉼터가 대세인데 뭐 그걸 가져다 놓으셔도 됩니다. 앞쪽에 보시면 이 울타리 쳐져 있는 위쪽으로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. 울타리가 다 쳐져 있고요. 현장에 와보시면 뭐 경계는 육안으로 식별이 될 정도입니다. 안쪽 끝까지 오면 이 나무가 엄나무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이 나무까지가 경계입니다. 나름대로 관리는 상당히 잘 해 놓으셨습니다. 여기는 뭐 지금 이대로 그냥 쓰셔도 충분히 무방합니다. 조금 즐기시려고 하면 이곳에 뭐 컨테이너나 농막 하나 정도 갖다 놓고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자, 이 방향이 북서향이고요. 저 아래쪽 저 산 중턱 쪽이 수도산 자연휴양림입니다. 휴양림이 있다는 얘기는 주변 산세가 상당히 좋다는 뜻이죠. 보시는 것처럼 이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또 무엇보다 주인분이 열심히 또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런 식으로 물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좌측편 이 전봇대부터 시작을 했어요. 울타리가 쳐져 있는 토지 전체가 다 오늘 소개드릴 토지입니다. 전면 도로를 상당히 넓게 있는 토지입니다.
자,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고 한번 더 정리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김천시 대덕면 추량리라는 곳이고 토지 전체 면적은 삼백오십구 평, 지목은 답이고요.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. 토지 방향은 자, 이 방향이 남서향이고요. 마을 쪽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이 방향이 북서향입니다. 해발 고도는 약 삼백팔십 고지 정도 되고 전기는 들어와 있습니다. 물은 지표수를 이용하고 있고요. 토지 활용도는 뭐 주말 농장이나 농막, 농촌 체류형 쉼터 이런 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 지방 국도에서 내려온 길도 있고요. 안쪽에서 들어온 길도 있습니다. 양쪽 포장된 길을 이용할 수 있고 마을고도 약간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간섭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여기는 산세가 너무 좋습니다. 조용하고요. 그리고 공기나 물도 정말 좋은 그런 곳입니다. 이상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